톨스토이 작품 중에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책 저기 나오네요. 어, 재미있는 책이에요. 이 책의 서론 부분이 이제 하늘나라 이야기로 시작이 되는데, 하늘나라에 미카엘이라는 천사가 하나님께 범죄하고 이제 벌을 받습니다. 그래서 지상으로 추방을 당하는데, 그냥 추방당하는 것이 아니고 세 가지의 아주 중요한 질문들을 이제 형벌로 받게 돼요. 그래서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얻기까지는 천국으로 올 수 없는 이런 이제 질문 세 가지를 받고 이제 지상으로 내려오게 돼요. 그 중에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이런 겁니다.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이게 두 번째 질문이에요. 자, 이 두 번째 질문 이제 해결이 안 됐을 때, 아, 미카엘 천사가 이 땅에서 마침 이제 어느 그 구두빵집에 취직이 돼서 점원이 돼서 구두 만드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어요. 자, 어느 날 아주 부자 한 사람이 그, 러, 그 러시안 마차를 타고 이제, 에, 앞을 지나갑니다. 그 유럽에 많은 마차가 있고요, 한국에도 많은 마차가 있지만 이 러시안 마차는 아주 굉장히 독특합니다. 아마 보신 분도 계셨을 거예요. 그 유럽에 가서, 러시아에 가서 그 박물관 보게 되면요, 그 마차가 정말 우리나라 웬만한 왕들은 뭐 상대도 안 되는 어마어마하게 호화찬란한 그런 마차 많이 있는데, 자, 마차에서 탁 내렸는데 아주 좋은 가죽을 가지고 내렸어요. 그러면서 구두를 만드는 구두장이 미카엘에게 말합니다. 구두 좀 잘 만들라고. 요즘 구두가 하도 시원찮아가지고 신으면은 한 일 년, 이 년이면 망가지고 그러는데 한 십 년 신어도, 평생 신어도 안 망가질 좋은 구두 좀 만들어 보라고 호통을 치면서 좋은 가죽을 내놨어요. 자, 이 미카엘 천사가 이제 그 가죽을 받아서, 아, 구두 만드는 일을 이제 시작하는데, 하도 부자가 거기서 이제 뻐기면서 뭐 구두가 어떻고 뭐 오래 신어야 될 거 아니야 호통을 치니까, 이 미카엘 천사가 이제 그 부자를 올려다가 봤는데요, 그 부자 바로 뒤에 예, 자기 옛날 친구인 죽음의 천사가 거기 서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이 천사들끼리는 친구니까 서로 반가우니까 부자 뒤에 있는 죽음의 천사가 손짓하면서 반갑다고 인사 막 이렇게 이제 하면서 그러는 가운데 구두를 잘 만들어서 이 부자가 이제 가지고 갔지요. 그런데 가는 도중에 마차가 굴러서 이 부자가 죽고 말았어요. 가장 좋은 가죽, 아주 비싼 가죽을 가지고 와서 한 십 년, 한 평생 신을 가죽 만들려고 호통을 쳤지만 잠시 후에 죽을 자신의 운명은 몰랐던 거죠. 그래서 이제 미카엘 천사가 두 번째 답을 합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책의 두 번째 답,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예, 그거는요, 미래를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아는 능력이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았다. 인간의 한계죠. 인간의 원리입니다. 인간이 경거망동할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해서, 창조주 하나님을 향해서 함부로 말할 수 없는 피조물된 인간의 실존이에요. 예, 앞날을 알지 못하는 거, 우리 인간의 한계인데 솔로몬은 그 부분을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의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장래일을 전혀 모르는데요. 예, 왜 그렇죠? 인간들로 하여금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본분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 인간의 삶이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 아니고 한 백 년밖에 안 되는 짧은 인생이라는 것을 스스로 자각해서, 그래서 짧은 나그네 인생이 헛되지 아니하게 아름답고 보람된 삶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레일, 기차 철도 두 개 있듯이 하나는 형통한 날, 때론 곤고한 날을 병행하게 하셔서 각 때마다 자기를 돌아보게 하시고 자기를 추스르게 하시고 결과적으로 이 모든 것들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지난번에 기억나실 겁니다. 잘 나갈 때는 이렇게, 형, 형통할 때는 이렇게 하라라는 이야기 이미 한 시간 말씀을 나눴던 기억이 나요. 자, 형통한 날 어떻게 해야 될까? 자, 형통한 날은 겸손하라 그랬지요. 잘 나가는 사람, 남들 못하는 거 해내는 사람, 어, 다, 당연히 자랑하고 싶고요, 뽐내고 싶고, 우월감을 나타내고 싶고, 잘난 척 하게 되고요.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기 원할지라도, 예, 아니죠. 오히려 잘 나갈 때 겸손하라는 거죠. 잘 나갈 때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예, 자기보다 좀 못해 보이는 사람들을 깔보고, 때론 거만하고 거드름도 피우고, 모든 사람이 이렇게 실수할 수 있지만 아니죠. 잘 나갈 때일수록 겸손하면 잘 나가던 일이 멈추지 않고 계속 성장할 수 있다는 거, 솔로몬의 지혜였어요.
잘 나가는 거 가지고 뭘 하느냐? 예, 이걸 가지고 나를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이 힘을 가지고 섬기는 일을 위해 쓸 때, 이 놀라운 힘을 가지고 축복의 통로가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쓸 때, 예, 그것이 진정으로 보람된 삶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었어요. 자, 잘 나갈 때 어떻게 하느냐? 잘 나갈 때 기뻐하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기뻐하죠? 어떻게 하면 뽐내거나 자랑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죠? 초심을 생각하면 기뻐할 수 있는 거죠. 옛날에 올챙이 시절 생각하면 기뻐할 수 있는 거죠. 본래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걸 기억하면 가능해지는 일이에요. 본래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는데 오늘 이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느껴지게 될 때, 네, 내가 하나님의 관심을 받는 존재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중요한 존재라는 정체성을 확인하게 될 때 이 감격, 와, 하나님은 나를 특별히 축복하시는 거야. 와, 어마어마한 놀라운 능력, 당연히 기뻐지는 거죠. 그래서 칭찬은 사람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예, 칭찬받을 때는 겸손해야 되죠. 칭찬 몇 마디에 교만해지게 되면, 예, 좋은 시절 끝나는 수가 있으니까. 예, 자만은 자기가 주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조심해야 되죠. 스스로 높이면, 예, 추락하게 되겠지요. 능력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예, <laughs> 감사해야죠. 옛날 올챙이 시절 생각하면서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생각하면요, 겸손이 아니고요, 그저 찬송만 나오고 감사만 나오고요, 예, 기뻐질 수 있는 거죠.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자, 오늘의 주제, 그러면 안 풀릴 때는 어떻게 합니까? 곤고할 때, 하는 것마다 안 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예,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안 풀릴 때, 인생이 힘들 때 어떻게 하느냐? 첫째, 자기를 뒤돌아보라는 겁니다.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보아라. 곤고한 날에는요, 오늘 곤고를 보라는 게 아니에요. 곤고한 날에는 오늘 현실을 바라보면서 오늘 짜증내고 오늘 불평하고 오늘의 화, 분노 누구 찾아가지고 다 그분에게 씌워서 다 그분에 던져서 또 다른 문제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분노가 아니라 곤고한 날에는요, 곤고가 아니고 곤고까지 이르기 전까지 과거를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옛날의 나를 돌아보라는 거죠. 탕자가, 예, 집을 나간 탕자가 정말 잘못한 사람 맞습니다. 아버지 재물 다 탕진하고요. 재물을 탕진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인생을 탕진했다는 뜻이잖아요. 시간을 탕진한 겁니다. 젊음을 탕진했어요. 그리고는 가장 극단적인, 예, 곤고한 시간이 됐습니다. 처참하게 거지가 돼서 돼지들이 먹는, 짐승들이 먹는 그 짐승들의 여울, 여, 여물, 예, 그 쥐엄 열매, 돼지 먹이를 훔쳐 먹어야 되는 가장 비참한 이런 상황까지 빠지게 됐잖아요. 그런데요, 탕자가 정말 정말 다 잘못했지만 잘한 것 한 가지는 있었어요. 탕자가 탕자의 자리에서 회복될 수 있었던 정말 잘한 한 가지는 뭔가 하면, 예, 이 곤고한 상황에 있었을 때에 곤고를 돌아보고 환경을 돌아본 것이 아니라, 불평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본 거예요. 자신을 돌아본 거. 거기다가 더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다른 사람들 핑계대지 아니하고 누구 때문에 내가 고통을 당한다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기 스스로를 생각한 거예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자, 이에 스스로 돌이켜, 자기 스스로 돌이킨 거예요. 옆에서 누가 책망한 거 아닙니다. 뭐 집주인이, 어르신이, 친구가 여, 너 잘못했잖아, 네 문제잖아, 돌아봐, 이렇게 말한 거 아니에요. 아무도 내게 과거를 돌아보라고 말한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런데 자기 스스로, 예, 스스로 돌이켰어요. 뭐를 돌이켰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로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예, 자신이 죄를 지은 것을 인정했다는 겁니다. 어떤 죄요? 하늘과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을 인정했다는 것. 하나님, 내가 인생을 정말 잘못 살았습니다. 인생을 내가 정말 내가 낭비했습니다. 내가 판단이 부족했습니다. 내 인생의 목표, 내 인생의 방향, 내 인생의 태도, 모든 것 총체적으로 너무 잘 됐습니다. 너무 잘못됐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정직하게 자신의 죄를 생각해냈다는 거예요. 아버지께도 죄를 지었습니다. 예, 아버지께도 못난 아들이라는 걸 정확하게 인식했고요, 인정했습니다. 예, 아버지, 육신 아버지께도 너무 부족한 아들입니다. 너무 잘못했습니다. 아버지께 너무나 부족합니다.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앞에 죄 지은 것도 인정했습니다. 오늘 내 곤고한 시간, 이 고난의 시간, 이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예, 다른 데서 이유를 찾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신에서 이유를 찾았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면요, 탕자가 이 오늘 고난의 현장, 이 원인을 충분히 다른 데서 찾을 수가 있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친구들 탓했을 수가 있어요. 내가 친구 잘못 만나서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누구 꾀임에 빠져서, 예, 그 나쁜 친구 그놈 때문에, 예, 얼마든지 친구 탓할 수가 있는 겁니다. 주변 상황을 탓할 수가 있어요. 그 주변의 기생들을 탓할 수가 있습니다. 뭐 꽃뱀 때문에 그렇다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예, 나를 유혹하는, 예, 참 무서운 세상이야 라고 말하면서 세상을 책망했을 수가 있었을 겁니다. 때로는요, 돼지 농장의 주인도 막 분노를 그분에게 쏟아부을 수가 있었을 거예요. 사람이 좀 먹자는데 사람이 돼지보다 못하냐라고 말하면서 인간 같지 않은 사람아, 돈밖에 모르는 사람아, 이렇게 충분히 돼지 주인에게도 마음껏 흥분해서 탓하고 분노를 쏟아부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요, 이 탕자가 그렇게 안 했다는 겁니다. 탕자가 그렇게 안 하고 정직하게 누구 문제가 아니고 내 문제라고, 내 문제라고, 내 죄라고, 내가 분별하지 못했고, 내 생각이 짧았고, 내가 편견, 오해, 아버지를 떠나면 행복할 거라고, 내 마음대로 살면 행복할 거라는 짧은 생각 때문에 내 어리석음, 내 무능력, 모든 것이 내 문제입니다를 철저하게 탕자가 인정했다는 거죠. 왜? 너무너무 잘한 거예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곤고한 시간 됐을 때 어떻게 하느냐? 곤고한, 곤고한 시간 됐을 때 누군가에게 다 곤고한 이유를 덮어 씌워서 내, 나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처럼, 누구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처럼 또 억하심정 가지고 분노함만 가지고 상황을 블레임하고 주변 사람들 고통을 다 던져 씌우는 것이 아니라, 아니요, 내 스스로 모든 문제의 원인은 내게 있다라고 내 스스로를 돌아보는 지혜가 정말 정말 너무 필요하다. 아멘. 두 번째는 곤고한 시간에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생각하라. 예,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다른 말로 말하면요, 곤고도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곤고한 시간이 내게 주어졌지만 인생 끝난 거 아니라는 겁니다. 곤고한 시간 내게 왔다 할지라도 역사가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곤고한 상황에 내가 직면했지만 하나님이 끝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곤고까지도 이끌어 가시는 분이니까. 그러니까 곤고한 순간을 섰을 때 하나님을 생각하고, 특히 더 중요한 거, 하나님의 선하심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생각할 것 같으면 이 곤고까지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 될 거라는 의의 최후 승리라는 믿음을 갖게 될 것이고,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한 어떤 상황이 돼도 절대로 곤고가 너를 이길 수 없을 것이다. 할렐루야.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영국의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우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 아시죠? 뭐 전 세계적인 정말 위대한 스승입니다. 이분이 늘 그런 간증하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신다. 근데 이분이 이 간증할 때는요, 그냥 하는 간증이 아니라 그분 나름대로 놀라운 특별한, 특별한 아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 스펄전 목사님이 이제 삼 대 목사제였어요. 할아버지 때부터 목사입니다.
할아버지가 아주 가난한 시골에 이제 목회하셨는데, 그 목회하는 뭐 할아버지, 가난한 시골 목사님, 할아버지 목사님 얼마나 가난해요. 정말 집에 정말 가난했어요. 그래서 재산은 전혀 없었고요. 조그만 그냥 주택 하나에다가 우유를 짤 수 있는 그 젖소, 암소 한 마리, 이게 전 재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젖소를 통해서 우유를 이제 먹으면서 근근히 살아가는데 어느 날 이 젖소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젖소가 죽었을 때에 마지막 남은 재산인데요. 온 식구들이 막 울고 할머니도 울고 자기도 울고 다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울면서 예, 이제 젖소의 죽음을 바라봤어요. 이제 정말 생계가 막막해졌습니다. 당시 런던에서 기독 실업인회가 만들어지면서 사업가들이 이제 기독인 사업가들이 이제 모금을 해서요, 가난한 교회 목회자를 돕자, 이런 운동이 있었어요. 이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스펄전 할아버지 목사님에게 거기 연락을 해서 도움을 좀 받으시지요. 그런데 이 할아버지 목사님이요, 나보다 더 어려운 목사들이 얼마나 많겠냐. 나보다 더 어려운 목사들이 얼마나 많겠냐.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안 하고 나는, 나는 마지막까지 버텨본다. 주님의 은혜를 구한다. 이러고 이제 거기 마지막까지 신청을 안 한 거예요. 안 하니까 할머니도 그렇고 자기 손주된 입장에서, 아니 할아버지가 거기 신청하면 당장 내가 빵을 얻어 먹을 수 있는데 할아버지 그렇게 안 하시니까 할아버지가 너무 답답한, 할아버지가 너무 싫은 거예요. 결국 이 모금운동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제 회의하는데 보니까 그 남은 돈이 당시 돈으로 오 파운드 정도 남았어요. 그 실업인들이 모여서 마지막 오 파운드 어떻게 쓸까요? 라고 물었는데 한 분이 그런 얘기합니다. 아, 그거 저 어느 시골에 스펄전 목사님을 드립시다. 다 노인 목사님이신데 정말 신실하고 귀한 분이십니다. 스펄전은 이제 last name이에요. 그 성씨니까 이제, 예. 그 이야기를 듣고 다른 사람들이, 아, 참 그분 왜 우리가 안 도와드렸지? 우리 그분 도와드리는 거는 특별한 거니까 오 파운드만 하지 말고 여기 우리끼리 다 모였으니까 한 번 더 헌금합시다. 이래가지고 모아진 데는 모두 이십 파운드예요. 그리고는 이십 파운드를 가지고 스펄전 할아버지 목사님에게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는 그 돈을 드리고 갔는데요. 이십 파운드면은 그 당시에 젖소 열 마리를 살 수 있는 돈이었었어요. 어린 시절에 스펄전이 이거를 눈으로 본 거예요. 어린 시절에 할아버지 그렇게 미웠는데 아니, 할아버지 가서 말만 하면 도와줄 텐데 그 얘기 안 해가지고 자기들 먹지도 못하고 배고픈 그 고지식한 할아버지 보면서 화가 막 났었었는데, 아니요. 이걸 경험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 예, 예. 우리에게 마지막까지 사랑을 베푸신다. 여러분, 가장 어려운 순간에 서서 이 부분을 붙잡으셔야 돼요. 가장 처절한 순간에 서서, 정말 곤란한 순간에 있었을 때, 정말 곤고한 순간에 섰을 때 하나님 어디 계시나요? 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 계시는 것이 아닌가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가장 어려운 순간에 섰을 때에 선하시고 좋으신 사랑에 충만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곤고한 순간에 섰을 때 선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곤고할 때에 기억하라는 거죠. 무엇을요? 선하신 하나님을 기억해내라는 거죠. 이스라엘 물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이스라엘 백성 역사 가운데서 가장 참혹한 시절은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였을 거예요. 왜 그렇죠? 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다른 시대는요, 자기들 나라가 있었잖아요. 자기 집들은 있었잖아요. 바벨론 포로라는 이야기는 그 나라가 멸망당한 순간이었습니다. 폐허가 됐고요, 다 부서졌고요, 다 죽거나 포로로 끌려갔거나, 더군다나 중요한 것은 바벨론 포로에 끌려갔었을 때 그들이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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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고통스럽고 곤혹하고 아픈 순간이었겠습니까? 게바드 푸켈이라는 사람이 그, 그 순간을 생각하면서 그림을 하나 그렸어요. 예, 바벨론 물가에서라는 그림이. 그들이 바벨론 물가에서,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물가에서 다른 나라 포로로 끌려와서 칠십 년을 보내는 동안에 완벽한 절망이었고 모든 것 끝난 것 같은, 모든 것이 포기된 절대 절망에 빠진 이런 상태 가운데서 예, 이들이 이 곤고한 순간 가운데서 솔로몬의 이야기를 생각합니다. 곤고한 날에 기억하라. 예, 곤고한 날에 생각하라. 뭐를 생각했을까요? 이 곤고한 날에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이 곤고한 순간에 서서 여호와를 생각하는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는 것이고, 그분의 전지전능하신, 예, 그분의 권능을 생각하는 것이고, 그분의 선하심을 생각하는 것이고, 그분의 의로움을 생각해내는 거예요. 그분의 사랑을 생각해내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곤고한 순간에서 하나님을 기억했던 이 사람들은 때가 되었을 때에 그들의 믿음대로 그들은 다시 회복이 되어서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돌아와서 거룩한 새로운 나라를 재건해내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가장 곤고한 순간에 섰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가장 위험한 순간에 섰을 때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사람을 찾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해내고 그 믿음을 지켜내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부른 찬양 가운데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곤고한 순간은 지금 이 순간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 곤고한 순간 수없이 경험했는데 지난 모든 세월, 곤고했던 모든 순간들을 다 돌아보니까 아, 그 모든 순간 속에서 주의 손길 미치지 않았던 순간이 한 번도 없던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신실하신 주님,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내가 너를 존귀하게 불렀노라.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그러니까 곤고한 순간에 서서 곤고한 상황을 바라보면서, 파도를 바라보면서, 바람을 바라보면서, 예? 거기다 대고 불평하고 누구 때문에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곤고한 순간에 섰을 때 이전의 곤고한 순간에 어떻게 이겨났는지를 기억하면서 지금도 함께 하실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이 믿음을, 이 마음을, 이 사랑을 주님께 드릴 것 같으면, 예, 이 곤고한 순간이 또 하나의 역사적 증거로, 예, 그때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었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성장할 수 있었고, 그것 때문에 진실을 가려낼 수 있었고, 그것 때문에 부흥할 수 있었노라고, 진정한 생명의 믿음이 회복될 수 있었노라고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